미국의 지난달 물가가 삼 퍼센트대 초반으로 하락하며 대체로 전문가 예상치에 부합했습니다. 뉴욕 증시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를 앞둔 가운데 소폭 올랐고 국제유가는 급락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오후 연방준비제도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서 최근 이십이 년 사이에 최고치인 기준금리가 동결될 전망입니다. 트리플 에이가 성탄절과 새해를 맞아 열흘간 미국민 일억 천오백이십만 명이 오십 마일 이상 여행길에 나설 것으로 예측했는데요. 유가 하락과 물가 진정으로 여행 경비 부담이 줄어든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미국과 유럽 등 서방 국가가 일제히 성탄절 연휴에 극단주의 테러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며 경계령을 내렸습니다. 시카고 지역 한인 교역자회 제오십오 회기 회장으로 샴버그 침례교회 김광섭 목사가 취임했습니다. 버넌힐에서 실종된 십 대 소녀가 결국 사망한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그의 차량이 발견된 저수지에서 그녀의 시신을 인양했다고 밝혔는데요. 실종 팔 일 만입니다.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자사 차량의 자율주행 보조장치인 오토파일럿의 결함을 수정하기 위해 차량 이백만 대를 리콜하기로 했습니다. 시카고 한인여성회가 지난 십 일 오후 여섯 시 노스브룩에 소재한 힐튼 호텔에서 연말 감사의 밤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미 최대의 흑인 인권단체인 전미 유색인종 지위향상협회 일리노이 지부회장이 이민자 비하 발언으로 거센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담배를 피우면 뇌도 쪼그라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연구진은 노인성 뇌질환인 알츠하이머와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금연이 필수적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퓨전 한식 레스토랑이 내놓은 메뉴가 뉴욕타임스의 올해 최고의 요리 이십삼 선 중에 하나로 선정됐습니다. 미국 거주 한인 이민자들 일부는 인종 때문에 공항 등에서 추가로 검문 검색을 당한다고 생각하지만 다수는 이러한 인종차별 경험을 가족들과 거의 공유하지 않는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케이씨비에스 모닝포커스 데일리 뉴스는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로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시대가 변하고 세월이 흘러도 영신이 추구하는 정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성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혈액을 맑게 합니다. 성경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십 년 전통의 유태인 코셔 인증 특수영양제 엠쓰리 제공으로 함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삼일 수요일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미국의 지난달 물가가 삼 퍼센트대 초반으로 하락하며 대체로 전문가 예상치에 부합했는데요. 뉴욕 증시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를 앞둔 가운데 소폭 올랐고 국제유가는 급락했습니다. 오늘 미국의 올해 마지막 기준금리 결정을 앞두고 인플레이션 기대가 진정 기미를 보이고 있죠. 연준 통화정책회의 직전 발표로 관심을 모은 가운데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오른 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휘발유 가격이 떨어지고 추수감사절 연휴 할인 행사 등으로 의류 가격도 하락한 영향입니다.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사 퍼센트가 오르며 역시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고 있는데요. 뉴욕 증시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대체로 예상치에 부합하면서 소폭 올랐습니다. 증시와 채권 시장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 큰 반응을 보이지 않은 것과 달리 국제 원유 시장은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급락했는데요. 내년 일월 인도분 서부텍사스산 원유 선물 종가는 배럴당 육십팔 달러 육십일 센트로 전날 종가 대비 이 달러 칠십일 센트 삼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오후 연방준비제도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서 최근 이십이 년 사이에 최고치인 기준금리가 동결될 전망입니다. 연준이 지난 칠월 기준금리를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범위로 올린 상황에서 이번 회의까지 그대로 둘 경우 차기 회의가 내년 일월 말로 예정된 만큼 육 개월간 동결이 유지됩니다. 트리플 에이가 성탄절과 새해를 맞아 열흘간 미국민 일억 천오백이십만 명이 오십 마일 이상 여행길에 나설 것으로 예측했는데요. 이는 지난해 일억 천이백칠십만 명보다 이 점 이 퍼센트 늘어난 겁니다. 다만 역대 최고치이자 팬데믹 직전이었던 이천십구 년에 일억 천구백삼십만 명에 비하면 아직 삼 점 사 퍼센트 적은 수준을 보일 것으로 추산되고 있는데요. 올해 일억 천오백이십만 명 가운데 구십 퍼센트인 일억 삼백육십만 명은 자동차를 이용한 여행객들로 예상됩니다. 자동차 여행객은 지난해보다 일 점 팔 퍼센트 늘어나는 것이지만 팬데믹 직전인 이천십구 년도에 비하면 사 점 일 퍼센트 적은 수준입니다. 자동차 여행객들이 팬데믹 이전 수준 완전 회복하지는 못하고 있으나 항공기 여행객들과 버스와 기차, 선박 등 기타 수단 여행객들은 팬데믹 이전 수준을 넘어서고 있는데요. 올해 항공기 이용 여행객들은 열흘간 칠천오백일만 명이 될 것으로 트리플 에이는 추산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칠백십칠만 명보다 사 점 칠 퍼센트나 늘어나는 것이고 팬데믹 직전인 이천십구 년에 칠백삼십삼만 명보다 이 점 사 퍼센트 추월하는 수치입니다.
올해 성탄절과 연말연시 여행객들은 유가 하락과 물가 진정으로 여행 경비가 다소 적게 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동차 여행객들은 휘발유 값이 최근 연일 내려가면서 성탄절에는 전국 평균 갤런당 삼 달러 십 센트에서 삼 달러 이십 센트 사이를 나타낼 것으로 트리플은 예측했습니다. 미국과 유럽 등 서방 국가가 일제히 성탄절 연휴에 극단주의 테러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며 경계령을 내렸는데요. 이들 국가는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격에 격해진 이슬람의 자생적 테러리스트 외로운 늑대를 잠재적 위협으로 지목합니다. 워싱턴 포스트 등에 따르면 연방수사국과 국토안보부는 어제 성명을 내고 중동에서 이어지는 전쟁 탓에 미국 내에서 성탄절 연말연시에 잠재적 치안 위협이 있다고 경고했는데요. 성명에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충돌과 관련한 계속되는 긴장으로 겨울에 걸쳐 군중 모임을 겨냥한 단독 행위자의 폭력 위협이 고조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카고 지역 한인 교역자회 제오십오 회기 회장으로 샴버그 침례교회 김광섭 목사가 취임했습니다. 교역자회는 지난 십일일 샴버그에 소재한 샴버그 침례교회에서 제오십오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는데요. 총회 일부 예배에서는 교역자회 학술부장 양정석 목사의 기도에 이어 교역자회 회장 김회연 목사가 마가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으로 누룩을 볼 수 있는 안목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부 회무 처리는 스물두 명의 회원 전명으로 시작됐으며 제오십사 회기 사업 및 회계 감사, 회계 보고, 회칙 개정, 오십오 회기 임원 및 감사 선출, 안건 토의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교역자회는 회칙 개정을 통해 영어 명칭을 Korean Ministers Association of Illinois를 Korean Ministers Association of Chicagoland로 변경했으며 본회의 회장, 임원, 분과위원장, 감사의 임기를 이 년에서 일 년으로 수정했습니다. 단 필요시 일 년 연임을 가능케 했는데요. 또 열두 개의 분과위를 여섯 개로 줄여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김회연 목사입니다.
현재 이십이 명의 회원이 참석하셨으므로 제오십오 차 정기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그러니까 이 년으로 못 박았던 거를 일 년으로 줄이고 또 사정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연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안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열두 개 분과였었어요. 근데 목사님들이 목회에 바쁘시다 보니까 열두 개 분과를 여섯 개 분과로 이렇게 줄였습니다. 그러나 한시적이겠지만 매 회기에 그 회장단 필요하면 분과를 또 만들 수 있어요. 임시적으로. 그런 길도 열어놨기 때문에 아마 차기 회장님들께서는 봐서 필요 없으면 그냥 그대로 가는 거고요. 만약 본인이 필요하시면 그 회기에 한해서 다른 분과를 할 수 있으니까 어떤 flexibility가 좀 드린 거죠.
또한 이날 직전 부회장이 차기 회장을 자동 승계하는 규정에도 불구하고 김광섭 목사가 추천을 받아 이번 신임회장에 새롭게 선출됐는데요. 최영숙 부회장이 건강상 이유로 회장직을 고사한 데 따른 겁니다. 또한 나사렛교회 담임 양정석 목사가 부회장에 선임됐습니다. 김광섭 신임회장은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해 시카고 지역의 교역자들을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란다며 모든 교역 회원들의 적극적인 기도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이 한 해, 이제 내년 한 해 섬길 때 시카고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 또 교회들 섬기게 되는 그런 특권 또 축복을 주셔서 감사하고 열심히 잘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이 기도해 주시고 격려 바랍니다. 특별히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위로도 받고 또한 새 힘도 얻을 수 있도록 이천이십사 년 또 잘 새로운 임원진들과 함께 잘 연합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부담감도 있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준 사명이라고 믿고 회장님을 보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카고 영적 부흥을 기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직전 회장인 김회연 목사는 지난 이 년간 임원진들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 은혜였고 기쁘고 그저 감사할 따름이라고 이임 소감을 전했는데요. 이날 감사에는 직전 교회협의회 회장인 김경수 목사와 직전 교역자회 회장 김회연 목사가 임명됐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최초로 교역자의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씩을 원래 하시는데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이 년을 맡게 됐습니다. 사실 처음에 맡을 때는 그렇게 큰 어떤 부담을 느끼지 않았는데 맡고 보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전개되어서 참 많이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회장을 맡으면서 큰 보람도 있었습니다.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일들을 회장이기 때문에 처리할 수 있었고, 덕분에 또 우리 임원들이 잘 협력해 주셔서 좀 발전된, 그러니까 저희들이 새로운 로고도 만들었고 이름도 영문 이름도 잘 그 맞게 개선하고 하던 교역자들의 친교 문제도 개선했고, 또 세미나 이런 것도 유의미한 세미나를 굉장히 잘 또 개최를 했고, 또 교회 협의회와 또 관계도 잘 설정해서 기쁩니다. 아주 마음이 얼마나 홀가분한지 모르겠습니다.
김광섭 신임 목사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오십오 회기 활동 계획에 대해서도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 보통 교역자협의회가 이제까지 주관해왔던 게 일월 달에는 신년 할애회나 혹은 이제 체육대회를 통해서 목사님들 간의 그런 친목과 연합을 다지는 그런 시간들, 혹은 이제 뭐 가을 여행, 뭐 소풍, 뭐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목사님들도 다시 한번 재충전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갖곤 했는데 올해도 그런 부분들 충실하게 준비해서 잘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김 목사는 또한 동포사회가 노령화되고 젊은 세대의 유입 인구가 줄어든 점이 부흥 집회나 세미나, 각종 기도회에 대한 호응을 끌어내지 못하고 있다며 많은 목회자들이 은혜의 통로가 되지 못하는 이런 사회적 현상과 달라진 목회 환경 때문에 여러 도전을 받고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목사님들이 목회해 나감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시대적인 챌린지들도 좀 많다고 생각하고요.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 혹은 적어도 이십 년 전에 우리가 한인 교인들이 모일 수 있었던 어떤 그릇 같았던 부흥 집회든 여러 세미나, 기도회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호응이 좀 많지 않고 은혜의 통로가 되지 못하는 부분들이 좀 많이 목격이 되기 때문에 목사님들의 가장 큰 챌린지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 생명의 통로가 어떤 부분으로 좀 될지에 대한 부분들, 많이 달라진 그런 목회 환경 때문에 서로들 지금 기도하고 또 고민하고 이제 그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카고 교역자회 오십사 회기가 올해 회원들을 통해 거두어들인 회비 및 총 후원금은 칠천구십구 달러, 다음 회기로 이월된 잔액은 삼천오백육 달러 칠십오 센트입니다. 한편 교역자회 오십오 회기 회장단은 이번 주 중 임원 구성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사 신년 할애식에 대한 일정을 조율한다는 계획입니다.
아, 지속적으로 인내하시고 아, 주님이 우리가 소망이라는 또 교회를 통한 신앙생활을 이제까지 해왔기 때문에 그 믿음 변치 않고 지속적으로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지라는 그런 고민들을 함께 같이 하고 교회 안에서 교회를 통해 주님을 높이는 그런 신앙의 본질 안에 지속적으로 좀 머물러 있고 끝까지 성령으로 시작한 인생 성령으로 마치기까지 주님 앞에 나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갖습니다.
버넌힐에서 실종된 십 대 소녀가 결국 사망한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그의 차량이 발견된 저수지에서 그녀의 시신을 인양했다고 어제 밝혔는데요. 실종 팔 일 만입니다. 버넌힐 경찰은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실종된 십칠 세 브리살 로메로의 시신을 화요일 오후 그의 차량이 발견된 버넌힐 저수지에서 인양했다고 밝혔는데요. 경찰은 운전자가 연못 인근 T자형 교차로에서 그대로 직진하면서 차량이 연못으로 돌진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경찰에 따르면 시체는 로메로 신상과 일치하지만 레이카운티 검시관 사무실에서 공식적인 신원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부검은 십삼 일 오늘로 예정돼 있습니다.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자사 차량의 자율주행 보조장치인 오토파일럿의 결함을 수정하기 위해 차량 이백만 대를 리콜하기로 했다고 블룸버그 통신 등이 보도했는데요. 내용에 따르면 이번 리콜은 이천십이 년 시월 오일부터 올해 십이월 칠일 사이에 생산된 차량을 포함해 미국에서 판매된 거의 모든 테슬라 차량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번 조치는 도로교통안전국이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의 오용 가능성을 막을 충분한 장치가 마련되지 않았다고 판단한 데 따른 겁니다.
시카고 한인 여성회가 지난 십 일 오후 여섯 시 노스브룩에 소재한 힐튼 호텔에서 연말 감사의 밤을 개최했는데요. 구십여 명의 회원 관계자 등이 참석한 이날 행사는 박순열 서기의 진행으로 일부 개회사 여성회 합창단 축하 공연 후 유권자 이사장 대행의 환영사, 고혜선 회장의 인사말이 이어졌습니다. 육 이사장 대행은 이사 임원들의 지난 일 년간 노고를 치하했으며 고 회장은 희망, 기쁨, 사랑이 넘치는 생활을 염원하는 인사말을 전했는데요. 이외에 타단체 귀빈 소개와 여성회의 전직 회장과 이사장들을 소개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여성회가 모금한 한인회비를 방문한 한인회 관계자에게 직접 전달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또한 임원 소개에 이어 소프라노 김순덕 씨의 축하 무대, 회원부 라인댄스, 모든부 공연이 진행된 후 최진숙 씨의 오카리나 공연으로 일부의 모든 순서를 마무리했습니다. 계속된 이 부에서는 재인전 부회장의 사회로 오락과 게임 등이 진행됐으며 참석자 모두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이 증정되기도 했습니다. 미 최대의 흑인 인권단체인 전미 유색인종 지위향상협회 일리노이 지부회장이 이민자 비하 발언으로 거센 비난을 받고 있는데요. 에이비씨 세븐에 따르면 테레사 헬리 회장은 최근 주 전역의 지도자들과 가진 줌 통화회의에서 이민자들을 야만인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당시 헤일리는 한 참가자의 질문에 답변하면서 이 문제의 발언을 한 건데요. 헤일리는 이민자들은 이곳에 와서 사람들을 강간하고 집에 침입하고 있다며 그들도 야만인이나 마찬가지다. 그들은 말도 통하지 않고 우리를 미친 사람처럼 쳐다본다고 말했습니다. 에이비씨 세븐은 두바이에서 휴가 중인 헬리가 해당 발언을 부인했으며 동영상을 확인한 후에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가짜라고 주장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에 거주한 한인 이민자들 일부는 인종 때문에 공항 등에서 추가로 검문 검색을 당했다고 생각하지만 다수는 이러한 인종차별 경험을 가족들과 거의 공유하지 않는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여론조사기관 퓨 리서치 센터의 닐 루이스 수석 연구팀은 어제 조지아주 애틀란타에서 아시아계 미국인 리더들이 알아야 할 현재 추세들이라는 주제로 이같이 발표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한인 응답자의 십육 퍼센트는 인종 때문에 공항 등에서 추가 검문이나 이 차 검색을 당한 적이 있다고 답변했는데요. 아시아계 전체 응답자 가운데 이같이 답한 사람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퓨전 한식 레스토랑이 내놓은 메뉴가 뉴욕타임스의 올해 최고의 요리 이십삼 선 중에 하나로 선정돼 화제입니다.
뉴욕타임스가 어제 미 전역 레스토랑 대표 메뉴 중에 최고의 요리를 발표하면서 샌프란시스코 한식 레스토랑 반상에 물회면을 포함했는데요. 물회면은 물 위에 한국식 물회와 함께 무와 오이 등을 올린 창작 요리입니다. 뉴욕타임스는 각 재료의 특성이 분명해 보이지만 입안에서 조화를 이룬다며 계절과 상관없이 언제 먹어도 활기를 북돋아준다고 평가했습니다. 날씨입니다. 한낮 기온 삼십 도대의 쌀쌀한 날씨는 오늘 계속되겠으나 대체로 화창한 하루입니다. 내일도 온화한 날씨 이어진다는 전망이고요. 오늘 낮 최고기온 사십 도, 밤 최저 이십칠 도입니다. 내일 낮 최고기온은 사십오 도, 밤 최저기온 삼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이 시각 기온은 이십구 도, 습도는 칠십육 퍼센트, 바람은 남서풍이 일 마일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데일리 뉴스를 마칩니다. 진행의 김수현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큰 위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